그 다음에 오과로 넘어가겠습니다. 산림경영계획서 작성, 산림경영계획의 업무 내용, 산림경영계획의 의의. 우리가 산림경영계획은 그 전에 배웠어요. 산림경영계획 그 상위 개념이 무슨 계획이었죠? 지역산림계획. 그 상위 개념이 산림기본계획이 있었죠. 그래서 이 산림경영계획은 전부 몇 년? 십 년. 동그라미를 쳐주시고, 산림경영계획의 작업 순서, 예비조사, 산림측량과 산림구획, 산림조사, 산림사업의 내용 결정, 부표와 도면정리, 수확, 조절, 조림, 계획 등등 넘어가시겠습니다. 산림측량의 종류 세 가지, 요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주위측량, 산림구획측량, 시설측량. 이 주위측량이라는 것은 뭐냐면 경계 있죠. 경계. 경계를 침범하면 안 되잖아요. 경계 측량 생각하시면 되고, 이 산림구획 측량은 그 산림 안에 있는 인반과 소반을 나누는 게 산림구획 측량이고, 시설 측량은 여러 가지 시설물을 설치할 때 하는 게 시설 측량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유림 경영계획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요 제목에다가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일반 경영계획구, 협업 경영계획구, 기업 경영림 계획구. 이게 일반 개인이 단독으로 할 때, 협업은 두 명 이상 개인이 두, 합쳐서 할 때, 기업은 기업, 굉장히 넓은 땅을 소유하고 있는 기업이 할 때, 세 가지 밑줄을 쳐주시고, 국유림 경영계획 넘어가시고, 그래서 요, 요, 요거는 이제 저희 교재는 없겠지만 앞에 나왔으니까, 산림기본계획은 주관자 누구? 산림청장 전국. 지역산림계획은 시도지사. 국유림은 지방산림청장. 산림경영계획은 지방자치단체장, 산림소유자. 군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군수. 그 다음에 국유림 경영계획은 지방산림청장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산림이 소유주가 국가 거 있죠. 국가 거. 국가 거는 산림청에서 다 해요. 이렇게. 산림청에서 산림청장이나 국유림관리소장이 경영계획을 다 수립해가지고 그에 따라 산림을 가꾸는데, 공사유림, 특히 사유림은 거의 관리를 안 하죠. 그래서 어, 사유림을 이제 하려면 경영계획을 세워가지고 연도별로 어떻게 하겠다, 이거를 군수한테 내요. 예를 들면. 그럼 군수가 허가해줘요. 그러면 이제 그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산에다가 벌목 같은 거 할 때는 특히 요 경영계획을 수립해서 그 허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벌목하고 이제 조림할 때. 그래서 어 군수, 지방, 지역은 제출해야 되겠죠. 예. 지역 산림 계획은 좀 큰 거. 그래서 넘어가시고. 먼저 일반조사, 예비조사. 일반조사라고 하는 것은 그 산림에 따른 조사죠. 그래서 뭐 소유자가 누구냐, 지번이 어떻게 되냐, 면적이 얼마냐, 그런 조사. 일반적인 조사가 일반조사, 예비조사가 되겠고, 산림 측량은 세 가지. 아까 밑줄 그으라고 했죠. 예. 주위 측량은 경계 명백히 하고 그 면적을 확장하기 위해 경계를 따라 주위를 측량하는 게 주위 측량. 밑줄 그어주시고, 산림구획 측량은 인반과 소반을 측량하는 거. 시설 측량은 교통로, 운반로 개설과 기타 산림계획에 필요한 건물을 설치할 때 시설 측량이 되겠습니다. 저 산림구획이 있는데 산림구획은 먼저 인반과 소반이 있다고 했죠. 먼저 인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인반은 뭐냐면 아까 고정적이라고 해서 고정적. 산림의 위치 표시, 시업의 기록 편의 등을 고려하기 위한 고정적 구획이 인반이 되겠습니다. 구획 방법은 능선, 하천 등의 자연 경계나 도로 등의 고정적 시설을 따라 확장한다. 이것도 밑줄을 좀 쳐주세요. 면적은 백 헥타르 내외, 이것도 밑줄을 쳐주시고. 그래서 인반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우리가 이제 산이 이렇게 있다 해요. 그러면 통으로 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여기 도로가 있어요. 도로가. 도로가 있으면 여기를 뭐 예를 들면 일 인반, 이 인반. 인반 번호는 그냥 그 경영계획 수립한 사람이 마음대로 나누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도로나 하천이나 능선 등이 있을 때 고정적으로 나누는 게 보다 인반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소반은 그 안에 수종이 틀리거나 작업종이 틀리거나 아니면 기능이 틀리거나 지위가 틀릴 때 나누는 게 보다 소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번호 부여 방법, 이것도 좀 밑줄을 쳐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산림경영계획구 유역 하류 밑줄 쳐주시고, 시계 방향 밑줄 쳐주시고, 아라비아 숫자, 요 세 가지만 외우시면 돼요. 이 경영구가 있으면 경영계획구 유역 하류부터 시계 방향으로 아라비아 숫자로 한다 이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거 하면 요게 일 인반, 이 영은 뭐냐면 보조 인반이 없다. 이게 일 소반. 또 보조 소반이 이렇게 한다 하면 여기는 일 인반, 보조 인반이 없고 일 소반 일 이렇게 되겠죠. 개념을 아시겠죠? 일 인반, 이거는 보조 인반, 일 소반, 보조 소반. 이걸 읽어주면 일 인반, 일 소반, 일 보조 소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인반구획을 왜 하냐? 위치 표시하고 사업 기록의 편의요. 밑줄을 쳐주십시오. 위치 표시를 좀 편하게 하고, 시업 기록, 시업 기록이라는 것은 어떤 사업을 기록할 때 편리성을 하기 위해서 인반을 구획한다. 그 다음에 소반. 소반은 먼저 면적 일 헥타르 이상 있죠. 밑줄을 좀 쳐주시고, 나누는 방법, 기능, 밑줄 지종, 밑줄 임종, 임상, 작업종, 임령, 지위, 지리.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여러분들이 외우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clears throat> 그냥 이해하시면 돼요. 그 인반 안에서 이제 뒤에 보면 지황이 있고 임황이 있어요. 임황은 이제 나무에 대한 거, 나무가 천연림이나 인공림이냐, 임종이 틀리다거나 침엽수구나 활엽수, 임상이 틀리다거나, 작업종, 개벌, 택벌 이게 틀리다거나 나누고, 또 지황은 이제 땅이라고 하죠. 땅. 그래서 지위, 지위가 틀리거나 지위가 틀리거나 지종이 틀리거나, 이때 소반을 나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번호 부여 방법도 똑같아요. 여기는 이제 조금 복잡하게 되는데, 산림경영계획구 유역 하류, 시계 방향, 아라비아 숫자, 이렇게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산림조사가 있는데 지황조사하고 임황조사가 있죠. 예. 지황조사라고 하는 건 그 땅에 대한 걸 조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쭉 봐보시면 뭐 지종, 방위, 경사, 표고, 토성, 도심, 건습도, 지위, 지리, 하층식생, 여기까지가 지황. 요거 좀 하나씩 하나씩 이제 공부할 겁니다. 임황은 이제 나무에 대한 거, 임종, 임상, 수종, 혼효율, 임령, 연급. 또 두 가지를 좀 별표를 해주시면 이게 이 차에서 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됩니다. 뭐 지황 네 가지, 임황 네 가지 이렇게 뭐 적으라고 하거든요.
먼저 지황부터 보겠습니다. 지황은 먼저 방위는 팔방이에요. 팔방위. 동서남북, 남동남서, 북동북서. 예. 밑줄을 좀 쳐주시고, 그 다음에 경사는 다섯 가지로 나눕니다. 완경급 험절로 나눠져요. 경사도 밑줄을 쳐주시고, 완은 뭐예요? 십오 도 미만. 경은 십오에서 이십 도 미만. 급은 이십에서 이십오 도 미만. 이십오, 삼십 도 미만. 삼십 도 이상. 이게 뭐예요? 경사. 별표를 좀 해주시고. 그럼 토성. 토성도 이제 진흙 함량에 따라서 사토, 사양토, 양토, 식양토, 점토 별표를 해주시고, 사토는 몇 프로 이하? 십이 점 오 퍼센트 이하. 사양토는 십이 점 오에서 이십오, 양토는 이십오에서 삼십칠 점 오, 식양토는 삼십칠 점 오에서 오십, 점토는 오십 퍼센트 이상. 토심은 천중심으로 나눠집니다. 천은 유효토심이 삼십 센티미터 미만, 중은 삼십에서 육십 미만, 심은 육십 이상. 이것도 별표를 해주시고, 건습도도 이제 다섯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습, 약습, 저균, 약건, 건조. 이제 이거는 뭐냐면 앞에는 항상 똑같아요. 손으로 꽉 쥐었을 때 손가락 사이에 물방울에다 밑줄을 쳐요. 물방울은 뭐냐면 습. 그 다음에 약습은 손으로 꽉 쥐었을 때 손가락 사이 이제 물방울보다 약간 뭐예요? 물기. 물기에다 밑줄 쳐주시고, 저균은 손으로 꽉 쥐어서 손가락 사이 이제 물기가 아니라 뭐예요? 습기 하고 물에 대한 감척. 네, 습기만 해요, 습기. 그 다음 약건은 습기가 약간, 건조는 전혀 없다. 이렇게. 건습도도 별표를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물방울은 습, 물기는 약습, 습기는 저균, 약간의 습기는 약건, 없으면 건조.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지리는 그 해당 임지가 임도나 도로로부터 어느 정도까지냐. 그래서 백 미터 단위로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일 급지는 백 미터 이하, 이 급지는 백일에서 이백 미터. 예. 이것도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이것도 이제 시험에 나와요. 예를 들면 팔 급지는 어디냐 이렇게 나오거든요. 보기에서 고릅니다. 이렇게. 굳이 외울 필요는 없겠죠. 이렇게 백 미터 이하, 백일에서 이백, 이백에서 삼백 이렇게 쭉 해보면 계산이 되기 때문에.
지위는 아까 임지의 생산 능력 상중하로 구분된다고 했죠. 그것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임종이 있습니다. 임종. 임황으로 넘어가 임종. 먼저 임종은 그 임분의 종류가 천연림이냐 인공림이냐 이렇게 나눕니다. 천연림은 자연적으로 조성된 것, 인공림은 인공적으로 조성된 것. 임상. 임상은 이제 침엽수, 활엽수, 혼효림, 무임목지 보면 크게 네 가지로 나눠져요. 먼저 크게 보면 이제 무임목지하고 임목지가 나눠지는데, 무임목지는 뭐냐면 임목도가 삼십 퍼센트 이하. 여기 밑줄을 좀 주십시오. 임목도가 삼십 퍼센트 이하. 그 다음에 임목지는 그 삼십 퍼센트 이상인 임분 중에서 침엽수가 칠십오 퍼센트면 침엽수림, 활엽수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면 활엽수림, 침엽수 또는 활엽수가 이십육에서 칠십오 퍼센트 미만이면 혼효림. 네, 임상도 별표를 해주시고, 수종은 몇 개? 다섯 개 밑줄을 쳐주시고, 보통 이제 수종 적는 칸이 있는데 한 다섯 개 정도 적는다 이거예요. 혼효율은 수관 점유 면적 또는 임목 분수 비율로 백분으로 산한다. 임령은 이제 나무 임령을 적는 건데 요거요, 얘 있죠. 얘에다가 밑줄을 좀 쳐주셔요. 요게 이제 어떤 걸 의미하냐고 많이 물어보는데 시험 문제 요 삼십은 뭐냐면 평균 임목이에요. 십에서 사십은 뭐냐면 그 해당 임분에 열 살부터 마흔 살까지 분포하는데 평균 임령이 삼십이다 이 말이거든요. 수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육 미터부터 이십 미터까지 수고가 있는데 평균 수고가 십이다. 경급도 마찬가지예요. 육부터 이십까지 경급이 있는데 평균 경급이 십사다. 이 경급은 뭘 경급이라 하냐면 나무가 이렇게 있잖아요. 나무가 있으면 사람이 이제 직경을 재는데 가슴 높이 일 점 이 미터 이상의 그 잰 직경 있죠. 요걸 이제 경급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육부터 이십까지 있는데 평균 경급이 십사다. 경급에다가 별표를 좀 해주시고 크게 이제 네 가지로 나눕니다. 소, 치수, 소경목, 중경목, 대경목. 치수는 뭐냐면 육 센티미터 미만, 임목이 오십 퍼센트 이상. 소경목은 육에서 십육 미만, 중경목은 십팔에서 이십팔, 대경목은 삼십 이상 이렇게 나눠집니다.
보통 경급은 이 센티미터로만 적거든요. 그래서 외우기가 좀 쉬워요. 육 센티미터 미만, 육에서 십육, 십육 다음에 십팔이잖아. 십팔, 이십팔, 삼십 이상 이렇게 나눠집니다. 치수, 소경목, 중경목, 대경목. 연급은 일 연급부터 십 연급까지 이렇게 나눠주고, 그 다음 소밀도. 이 소밀도는 뭐냐면 임목의 수관 면적이 차지하는 비율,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그래서 소는 사십 퍼센트 이하, 중은 사십일에서 칠십, 밀은 칠십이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나무가 빽빽하게 차 있으면 밀이고 듬성듬성 있으면 소겠죠. 그래서 수관 면적이 차지하는 비율을 백분율로 표시한 게 소밀도, 소, 중, 밀. 하층식생, 축척. 그 다음에 축척에서 이제 표준지 조사. 표준지는 산림 내 평균 임상인 개수에서 선정하고 한 개 표준 면적은 최소 영 점 영사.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영 점 영사 헥타르. 영 점 영사 헥타르는 이십 미터 가로 이십 세로 이십 하면 사백 제곱미터예요. 이게 사백 제곱미터로 나올 수도 있고 영 점 영사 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가슴 높이는 이 센티미터 이상 과략으로 수종별로 측정한다. 육 센티미터 미만은 측정하지 않는다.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육 센티미터 이상부터 하면 육 센티미터 이상. 그러니까 아까 치수는 육 센티미터 미만이었잖아요. 소경목이 육에서 십육이었죠. 육 센티미터 미만은 측량하지 않는다. 수고는 평균 수고를 산출하고 표준지 내에서 측정된 임목의 평균 가슴 높이 지름과 평균 수고를 통하여 표준지 내 재적을 구한 후 이를 기준으로 전 재적을 산출한다. 경영계획도 축척은 일 대 오천이나 일 대 육천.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산림 경영계획의 총괄, 예업, 본업, 후업으로 나누고, 예업은 일반조사, 산림측량, 산림구획, 산림조사, 부표 도면작성. 본업은 시험 내용, 수확, 조림계획, 시설계획, 후업 중에 있겠습니다. 넘어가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산림경영계획의 운용 과정, 요거 안 적혀 있으면 좀 적어주십시오. 없으면 좀 적어주시고, 있으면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경영계획, 연차계획, 사업 예정, 사업 실행, 조사 업무. 그러니까 아까 산림경영계획은 몇 년 단위로 한다고 했어요? 십 년이니까 십 년 동안의 경영계획을 먼저 세워요. 그 다음에 일 년별로, 연차별로 어, 올해는 뭐하고 계획을 세운 다음에 이제 예정해서 실행하면 되겠죠. 잘 됐나 안 됐는가 이제 조사한다. 이렇게 순서가 되겠습니다. 산림 경영계획이 변경된, 변경을 해야 되는 경우, 그 상위 개념인 지역 산림 계획이 변경되거나 또는 계획량과 시험 연도의 계획량이 이십 퍼센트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예, 넘어가시고 선형계획기법, 선형계획법 넘어가시고. 네. 네, 그 제가 집필한 산림기사 필답 책을 구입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창에서요, 어, 쇼핑을 클릭을 합니다. 쇼핑 클릭을 하시고 이 검색창에다가 산림기술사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푸른 잎사귀 원장 제가 쓴 책이 있는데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제 네이버 스토어 푸른 잎사귀를 클릭을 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전체 상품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이 산림(산업)기사 필답 교재와 산림(산업)기사 작업형 교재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 후 예, 결제를 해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